너무 외로워서 하나님께서 왜 당신이 혼자 있기를 바라시는지 궁금하신 적이 있습니까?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극도로 실망스러울 수 있으며 더 나쁜 것은 그분이 당신을 이런 상황에 빠뜨린 분이시며 그분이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정확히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하나님이 마치 예술 작품처럼 우리 안에서 항상 일하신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우리 삶의 제자리에 있지 않은 모든 것을 고치고 때로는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필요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당신은 인생의 이 순간에 있어야 할 바로 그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와 가족이 떠날 수도 있고 심지어는 결코 등을 돌릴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모든 일이 빨리 일어나서 당신 안에 공허함을 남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용기를 가지십시오. 당신의 마음에 이 공허함, 오직 그분만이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생기도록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기 위해 아마도 우리에게 현실을 보게 하시고 그분의 계획을 우리에게 드러내시기 위해 고통 중에 부르짖으셨다고 말합니다. 지금 외로움이 고통스러워 보인다면 그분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때때로 우리의 길을 가로막는 사람들은 단지 우리를 그분에게서 멀어지게 하여 수년 동안 우리를 어둠 속에 가두기 위해 거기에 있었습니다. 인생이 무의미하고 지루하고 어려워 보일 때 그것은 우리가 그 공허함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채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공허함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채워주셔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은 우리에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나라를 구하라고 상기시켜줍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음의 침묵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와 고요함 속에서 그분을 구한다면 그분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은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으리라고 말씀합니다. 그 순간 우리는 그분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외로움과 미미함, 공허함을 깨달을 때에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분의 임재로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 소유물, 직업, 지위도 무력한 마음의 공허함을 채울 수 없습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고 말합니다. 오직 그분만이 이 공허함을 채울 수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완전히 혼자인 것처럼 보이는 곳으로 데려가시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잊혀지지 않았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 히브리서 13장 5절에서 내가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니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는 당신의 말을 듣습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우리 모두는 혼자라는 느낌을 경험합니다. 혼자라는 것이 반드시 빈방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외로움이 지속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종종 혼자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예수님처럼 군중 가운데서 물러나서 기도로 주님께 헌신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신자들과 사교를 나누는 시간도 있지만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시간도 있습니다. 외로움은 주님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기도로 그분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그 공허함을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친구와 대화하듯이 당신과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거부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고 말한 것처럼 그분은 우리를 진정시키십니다. 빌립보서 4장 7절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 평화는 우리가 주변의 모든 것과 모든 사람에 대해 걱정하는 것을 멈추게 만듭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그분이 우리를 돌보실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아야 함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계속 하나님께 집중한다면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가까이 계시며 그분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 삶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해 그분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확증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멀리 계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분의 거룩한 임재가 우리보다 앞서 있기 때문입니다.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며 그분의 임재를 느껴보세요. 바로 이 순간 우리는 우리가 남겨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외로움을 인식함으로써 그 외로움을 진실로 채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임재에 둘러싸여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결은 우리 곁에 항상 변함없는 동반자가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외로움으로 느끼게 하실 때 바로 그것을 이해하기를 바라십니다. 구주의 사랑이 넘치는 현존으로 용기를 얻으십시오. 그분은 항상 당신 곁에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건강하고 사랑이 넘치는 결혼 생활에서 부부가 혼자만의 시간을 따로 마련하는 것처럼 심지어 아이들과 방문객이 가득한 집에서도 활기찬 신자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우선순위에 두고 창조해야 하며 그분의 말씀을 듣고 응답해야 합니다. 기도. 구주께서 마태복음 14장 23절에서 군중을 보내시고 혼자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신 모범을 기억하십시오. 밤이 되자 그는 혼자가 되었습니다. 고독한 하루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혼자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당신은 결코 진정으로 혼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하나님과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창조된 모든 것은 침묵에서 비롯됩니다. 당신의 생각은 공허함에서 나오고 당신의 마음은 이 고요함에서 태어나며 당신의 본질은 무에서 나옵니다. 이사야 신장 4절에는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붙들어 줄 줄을 알게 하시고 학식이 있는 자의 혀를 내게 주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창의성에는 고요함의 환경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목표와 야망은 당신을 다른 사람들과 분리시킬 수 있으며 때로는 그것을 침묵시키기 위해 혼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목표를 달성하기를 원하시며 그러기 위해서는 종종 혼자 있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의 발전을 방해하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는 것보다 혼자 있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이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금식하고 외로울 수 있습니다.
혼자 나아가기 위해서는 가벼움과 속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다. 당신이 혼자라면 당신은 이 현실을 더 잘 이해하고 외로움을 덜 느낄 수 있으며 하나님이 당신 안에서 독립심, 그분으로부터의 독립이 아니라 사람으로부터의 독립심을 키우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17장 5절에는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그 힘을 삼고 그 마음을 여호와에게서 돌이키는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믿을 때마다 실망으로 끝납니다. 남자든 여자든 그 사람을 믿을 때마다 그 사람은 무엇을 가져왔나요? 그저 실망스러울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잠언 3장 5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이 혼자 있기를 원하시는 주된 이유입니다. 그것이 당신이 시도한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은 이유이고 당신이 믿었던 사람이 당신을 실망시킨 이유이다. 모든 것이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았는데 뭔가 잘못되어 당신이 떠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당신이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 남자나 여자는 사라졌습니다. 당신이 인생이라고 생각했던 직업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거 알아요? 당신은 아직 여기에 있습니다. 시편 145편 14절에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혼자 있기를 원하시는 것은 당신 안에 새로운 것을 일으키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고독의 순간은 깊은 성찰의 순간이기 때문에 믿거나 말거나 사람의 삶에서 가장 귀중한 순간입니다. 예수님은 고요한 순간을 좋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16절에서 우리는 그분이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시니라고 읽습니다. 그분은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셨고 아버지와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뚜렷한 이유 없이 당신의 삶에서 물러나는 것을 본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그들로부터 분리시키려고 하신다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고린도후서 6장 17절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변화시키려고 노력하고 계십니다. 다른 것은 종종 멸시되지만 어느 시점에서는 멸시받는 것이 존중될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10절에 주 앞에서 겸손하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고 말씀한 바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영광의 순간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이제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들으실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주 하나님, 이 외로움의 순간에 저는 기도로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당신이 내 인생의 이 단계에서 내가 있어야 할 정확한 위치에 나를 배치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이 공허함은 오직 당신만이 채울 수 있고 다른 누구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세요. 친구와 가족이 멀리 떠나더라도 당신은 항상 내 곁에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둡고 불확실한 순간에도 제 삶에서 주님의 인도하시는 손길을 볼 수 있는 힘을 주소서. 기도로 당신을 찾고 당신의 위로의 임재를 느낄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당신이 결코 나를 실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을 아시고 제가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당신을 온전히 신뢰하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제 마음의 공허함을 당신의 평안과 사랑과 기쁨으로 채워주소서. 당신의 임재 안에서 기쁨을 찾고 당신의 변함없는 사랑 안에서 위로를 찾게 하소서. 이 외로움의 순간을 당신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 나의 믿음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로 여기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결코 저를 버리지 않으시고 제가 외롭다고 느껴질 때에도 항상 그 자리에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당신의 임재를 느낄 수 있게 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당신이 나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만약 당신이 외롭다고 느낀다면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위해 당신을 구별하고 계시다는 것을 아십시오. 우울하거나 무력감을 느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제하시고 당신의 삶에서 그 공간을 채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이 당신의 마음에서 점점 더 많은 공간을 차지하도록 허용하십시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에서 더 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나는 당신이 당신에게 속하지 않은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도록 함으로써 왕국 건설 관계를 구축하는 것을 봅니다. 신의 축복이 있기를.